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아나운서 백명지입니다. 올여름 정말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상추와 시금치, 오이 등 신선 채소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한 달 만에 17% 이상 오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가운데 폭우 피해까지 겹치면서 다음 달 추석 명절을 앞두고 농작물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시가 오늘부터 9월 8일까지를 추석 명절 물가 안정 특별 대책 기간으로 정하고 8개 구군과 함께 종합상황실 운영에 들어가는데요. 이 기간 시와 구군은 가격 표시 이행 준수와 원산지 표시, 부정축산물 유통 등 불공정 거래 행위에 대해서 지도 점검을 실시해 가격 안정과 상거래 질서를 확립할 계획입니다. 또 다음 달 3일부터는 두류공원과 동대구역 광장 등에서 직거래 장터를 열어 시민들의 명절 장바구니 부담을 줄일 계획인데요. 이 천정부지로 치솟는 물가에 추석이 두렵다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모쪼록 당국이 성수품 수급과 가격 안정에 최선을 다해서 서민이 보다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8월 22일 월요일에 함께하는 아침의 광장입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윤가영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입니다. 사고 소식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으로 금호분기점 부근 138km 지점 5차로 쪽입니다. 화물차 관련 사고 처리 중입니다. 신대구 부산고속도로 대구 방향으로 동대구 나들목 지난 90.5km 지점 2차로 쪽에 승용차 2대 추돌 사고 있습니다. 일대 정차되고 있습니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으로는 동명 동호 부근 118km 지점에서 다부터널 125km 지점 7km 정도 차량 가다서다 반복하고 있습니다. 반대 대구 방향으로는 흐름 괜찮습니다. 이어서 시내도로입니다. 달구벌대로 두류네거리에서 반곡의 네거리 방향입니다. 두류네거리 교차로 조금 지난 지점 가장자리 차로 쪽에 1톤 화물차와 승용차가 비상등을 켜고 정차 중입니다. 서변 남로 북대구 요금석에서 서변대교 합류하는 램프 구간 쪽 1차로 쪽에 승용차와 SUV 차량 추돌 사고 있습니다. 사고 구간 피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신천대로는 서대구 나들목 방향 수성교에서 침산교 나오는 구간까지 차간거리 바짝 좁혀서 서행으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16도에서 출발해 낮 최고기온 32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21.3도, 습도는 88%입니다. 지금까지 윤가영이었습니다.
지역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중심 KBS 대구 제1라디오 아침의 광장을 듣고 계십니다.
오늘 아침 지역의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민 천영길 기자, 매일신문 김근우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 전해주시죠.
네, 우리 청취자들께서는 어떻게 이 배달 어플을 쓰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대구형 배달앱 대구로가 출시 1년이 됐습니다.
네.
오는 25일이면 서비스를 시작한 지 1주년을 맞는데요. 이 주문 금액으로는 누적 617억 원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네.
이 현재 회원은 26만 명을 보유하고 있고 이 대구 시민의 10%가 조금 넘는 정도입니다. 이 지금 가입 가맹점은 12,000개, 그동안 주문은 260만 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1년 동안 이용자에게 신규 가입 쿠폰, 또 대구 행복페이 결제 시 5% 추가 할인, 이 마일리지 적립까지 여러 혜택을 제공해 왔는데요.
네.
소비자에게 혜택도 혜택이지만 특히 소상공인들, 가맹점에게 상대적으로 다른 배달 어플보다 저렴한 중개 수수료 2%, 또 카드 수수료도 2.2%만 적용해 왔습니다. 한 해 동안 상인들이 아낀 수수료만 약 36억 원 정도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시민들에게 1주년 감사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기로 했는데 오는 23일부터 27일까지 이 선착순 10,000명에게는 이 재주문 쿠폰을 발행하는 이 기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네.
지난 1일부터는 이 맛집 예약 서비스도 시작을 했는데 이 대구로가 1년 됐는데 이후 지속 가능할지 사실 시작할 때도 여러 우려와 기대가 교차했었는데 앞으로 또 1년은 어떤 모습을 보일지 우리 상인들에게는 어떤 혜택이 돌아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랬죠. 네. 두 분은 가입하셨어요?
네, 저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가입 절찬리 사용 중입니다.
<laughs> 내일부터 1주년 이벤트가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다음 소식 듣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전해드리는 코로나19 소식인데요.
네.
이 신규 확진 증가세 자체는 좀 주춤한 편입니다만 이 위중증 환자하고 사망자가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이 정부가 추진하는 고위험군 중심의 표적 방역이 다소 좀 시험대에 올랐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번 유행이 6차 대유행이거든요. 이 6차 대유행이 길게 이어지면서 여기다가 이제 곧 이제 개학이라든가 이 추석 연휴 같은 빅 이벤트들이 또 남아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 재확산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확진자 수 자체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만은 증가폭은 일단 둔화되는 추세입니다. 문제는 이 위중증 환자하고 사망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 전국의 주간 신규 위중증 환자는 8월 첫째 주에 209명이었는데 이 둘째 주에는 450명까지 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주간 사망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가지고 209명에서 330명까지 증가를 했는데요. 이 대구의 경우에는 지난주 토요일에만 6명의 확진자가 숨졌고요. 지난 5월 3일 이후로 109일 만에 가장 많은 하루 사망자였습니다. 최근 일주일 누적 사망자도 21명, 이게 전주의 2배 수준이라고 하고요.
그 직전주에 2배 수준이라고 하고 특히 이 가운데서 70대하고 80대 이상 같은 이 고령층이 대부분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네.
어제 기준으로 대구의 전담치료 병상 가동률도 58.7% 굉장히 좀 가동률이 높아졌고 이 병상이 259개 있는데 그중에 152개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주일 전보다 병상을 더 늘렸는데도 가동률은 더 늘었거든요.
네.
일단 방역당국은 여러 전망치를 종합해보면 이달 중에 하루 신규 확진자가 20만 명 안팎에서 유행의 정점을 형성하고 다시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개학이나 추석 연휴 같은 이런 재확산 발생에 대한 우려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정부는 일상을 유지하면서 이 고령층 같은 감염 취약자에 대한 표적 방역으로 이 중증화 사망 방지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지금 우리 주변에 코로나19 걸리는 사람들이 워낙 많고 지금 뭐 그렇기 때문에 간과하기가 쉽습니다만 여전히 고위험군에 대한 치명도는 상당한 만큼 제가 보기에 이제 감염 확산 차단에 나서기보다는 고위험군 관리에 보다 더 집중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네. 네, 기저질환자나 고령층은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 소식 듣겠습니다.
네, 대구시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추진하고 있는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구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 문턱을 넘지 못하고 탈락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난 19일에 이 국가연구개발사업평가 총괄위원회를 열었는데 이달 조사가 완료됐던 이 국가연구개발사업 예비 타당성 조사 이 결과에서 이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구축 사업이 빠지게 됐습니다.
네.
사업 타당성을 인정받지 못한 건데요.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구축 사업은 이 서비스 로봇, 이 테스트 인프라를 구축해서 실제 환경에 맞게 로봇을 운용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네.
지난해 8월에 6개 시도가 경쟁한 끝에 이 대구 테크노폴리스에 구축하기로 결정이 됐는데요. 이 내년부터 오는 2029년까지 이 사업비만 약 3천억 원이 넘는 대형 국책 사업인데 일단 예비 타당성 조사의 문턱을 한 번 넘지 못했는데 한 번 더 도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이 산업부와 대구시가 예타에 다시 한번 도전할 예정인데 기대가 컸던 만큼 좀 잘 준비해서 이 통과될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재도전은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한 가지 더 짧게 듣겠습니다.
네, 올여름도 정말 더웠죠. 사실 오늘 아침에 이 방송국 오면서 선선한 공기를 맡다 보니까는 한여름이 정말 눈앞에 <laughs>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주마등처럼 스치던데 내일이면 벌써 24절기상 처서입니다.
<laughs> 네.
사실 입추는 이미 지났습니다만은 우리나라는 처서 정도 돼야 본격적으로 가을이 시작된다고 봐야 되는데 이 8월 하순으로 갈수록 점차 기온이 내려가면서 곧 폭염이 완전히 사라질 것으로 기상청이 예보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이 완연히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려면 한 다음 달 중순 정도는 돼야 될 전망인데요. 올 여름도 참 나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는데 선선한 가을이 빨리 와서 다들 좀 쾌적하게 그 나들이도 다녀오시고 하면 좋겠습니다.
열대야만 없어도 살겠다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죠.
이어서 이슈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짚어볼 이슈는 무엇인가요?
대구시가 통합신공항 건설 기본계획 수립을 완료하면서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의 이 첫 발을 내디뎠는데요. 앞으로 남은 절차, 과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소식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드디어 시작을 하는군요.
네.
이제.
그렇죠.
예, 그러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기본계획의 내용부터 소개해 주시죠.
일단은 뭐 기본 계획이니만큼 전체적인 틀을 잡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활주로 위치라든지 방향, 또 아무래도 이제 군공항하고 민간공항이 같이 들어가는 통합공항이다 보니까는 군부대 시설의 규모와 배치 계획, 또 총 사업비 이런 내용들까지 포함이 돼 있는데요. 물론 뭐 군부대 시설 규모나 배치 계획 같은 건 좀 군사 기밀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이 사업 기간도 2030년까지, 또 이전 사업비는 한 11조 4천억 원 정도 이렇게 전체적인 기본 계획을 잡았습니다.
네.
이 부지 면적 자체는 이제 기존 군공항 부지보다 2.3배 정도 커진 이 16.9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활주로 두 개가 이제 갖춰지고 여기에 계류장, 또 엄폐호, 또 탄약고, 유류 저장 시설, 또 건물 700여 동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됩니다. 이 지금의 대구 K2 공군기지를 들어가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안이 거의 하나의 도시처럼 돼 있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건물들이 다 들어가는데 여기에 활주로 길이가 두 개 모두 일단 2744m로 잡혔습니다만, 이 대구시는 뭐 앞서서 발표드린 대로 이 미주라든지 유럽 같은 굉장히 긴 노선에도 취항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이런 판단 때문에 3800m짜리 활주로로 확장하기로 이 국토부하고 국방부하고 협의할 계획이고요.
네. 네.
이 군위군에는 민항 터미널과 영외 관사를 배치하고 또 의성군에는 군부대 정문과 영내 관사 또 체육시설을 배치할 예정입니다.
네.
대구시에서는 접근성을 좀 높이기 위해서 중앙고속도로를 확장하고 또 신공항 IC까지도 건설을 하겠다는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 대구에서 이 민항터미널까지는 한 40분 정도면 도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 특이한 것이 군공항과 민간공항을 동시에 이전하는 것은 뭐 이번이 처음이라고요.
네, 국내의 첫 사례입니다.
네.
이 군공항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여러 지역들이 이 공항 이전을 노력했지만 대구 경북이 가장 좀 빨랐고요. 이 군공항은 이 대구시가 계획을 수립하면 또 이 국방부와 논의를 하고 민간공항은 국토부가 주관해서 이 사전 타당성 조사를 수행하는 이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앞으로의 절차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이 기본계획 수립 결과 요거를 대구시가 국방부에 제출을 하면요. 이 국방부에서 일단 타당성 분석 용역을 해서 내용을 검증하고 또 수정사항까지 반영해서 합의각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합의 각서를 작성해서 이달 말쯤에 이 기획재정부에 기부대 양허 심의를 요청할 예정인데요. 이 대구시는 신속하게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 이 다음 달부터 전략환경영향평가 또 문화재 지표조사 용역까지도 그 투트랙으로 한꺼번에 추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관련 지자체들도 후속 조치에 들어간다고요?
네, 이게 경북 군위군과 의성군으로 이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경상북도의 역할이 또 중요해졌습니다. 이 대구시와 협의를 거쳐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지역을 지정할 방침인데요.
네.
이 다음 달 7일에는 이 대경북 통합신공항 범도민 추진위원회를 출범하는데 이 각 시군에서 추천받은 경제단체 또 주민단체, 이 도의원, 언론인까지 약 70명으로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이 위원회가 할 역할은 민간공항의 규모를 결정하고 이 특별법 제정 등 앞으로 남은 주요 과제에서 이 지역 주민들의 요구를 반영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이 신공항과 연계한 지역 발전 계획도 또 발표할 예정인데 이 군위의성 신공항 경제권에 대한 구상뿐만 아니라 뭐 산업이나 서비스, 이 문화, 관광, 인프라까지 이 성장이 필요한 그 군공항, 통합신공항 주변 지역에 대한 이 발전 방안까지 포함이 됩니다.
이 공항에 들어서는 군위와 의성이 제일 바빠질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군위하고 의성 같은 경우에는 이 공항 건설 자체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거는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만은 이 땅이 공항이 들어갈 땅이 다 군위하고 의성군 관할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토지 보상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문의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여기에 맞춰 가지고 이제 양쪽 모두 이 현장 소통 상담실을 확대 운영할 예정이고요.
네.
또 편입 부지까지도 결정이 되면서 개인별로 그 내 토지가 편입이 되는지 안 되는지 여부, 또 보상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상담 문의가 상당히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전문가들을 배치해서 양질의 상담을 제공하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내놨습니다.
네. 이제 첫 발을 내디딘 겁니다.
네.
사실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던 만큼 앞으로 넘어야 할 산도 <laughs> 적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이 기본계획 수립에서 2030년을 목표로 했는데 이제부터 우리 뭐 이 국책 사업을 시작하면 이 시간이 늘어날지 아니면 계획대로 시행될지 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초과 사업비에 대해서는 국비로 지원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토지 수용하는 과정에서부터 사실 비용이 더 늘어날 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결국 이 대구시에서 지어주고 개발 비용으로 이걸 충당하는 방식이라면 만약 이 개발 비용보다 넘어설 경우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 최대 관심사였습니다. 때문에 지역 정치권을 중심으로 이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건설 특별법안이 발의가 됐는데요. 이 군공항 이전 시에 부족한 사업비를 국비로 좀 충당하고 이 공항 산업단지 조성과 후적지 개발 교통 연계망까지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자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이 국비 지원이 가능해지면 뭐 토지 수용이라든가 여러 이 공사 과정에서 돈의 규모가 늘어나면서 지체되는 것들을 좀 막을 수가 있거든요. 또 개별법에 따라 진행하도록 하고 있는 인허가 역시 일괄적으로 처리가 돼서 이 사업 추진 속도가 훨씬 빨라질 수 있습니다.
네네.
대구시는 정치권과 협력해서 연내에는 특별법을 통과시킨다는 목표지만 결국 초과 사업비를 국비 지원하는 부분이 쟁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겠네요. 하지만 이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기 위해서는 이 특별법이 반드시 통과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우리가 그 재작년이었나요? 부산 쪽에 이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더불어민주당에서 주도해서 통과를 시켰을 때 그때 이제 굉장히 얘기가 많았고 했던 게 그쪽에서도 이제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하려고 거기는 이제 공항 건설에 들어가는 몇 조 원 이상의 굉장히 큰 금액을 전액 국비로 하고 예비 타당성 조사도 다 면제하는 그런 내용을 담아서 특별법을 만들었었거든요.
네. 그랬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대구에서도 이 조금 그 원활하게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이 특별법 통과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특히나 이 사업비가 11조 4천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이거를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전액 이 K2 부지 매각 대금으로 충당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뭐 물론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옮겨가면서 실제로 들어가는 돈이 더 늘어날 수도 있고 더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일단 대구시의 공식적인 입장은 충분하다라는 입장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모자랄 경우에는 이거를 민간 사업자하고 어떻게 조율하느냐, 11조 원이 넘는 대규모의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일으키는데 어떻게 이걸 협의할 것이냐라는 문제가 남고요.
네.
특히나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K2 후적지 개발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사실 11조 4천억 원을 벌어내려면은 그 땅에 대부분 아파트를 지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아시겠지만 대구시는 아파트 투성이란 말이에요. 부동산 경기 문제도 신경이 쓰이고 도시의 성장 동력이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좀 치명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면은 부족분 전액이 국비로 충당되기 때문에 사실은 좀 부담이 적게 굳이 아파트로 그렇게 채우지 않아도 된다라는 그런 부담을 좀 덜고 사업을 추진할 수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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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기 때문에 이제 통합신공항 자체의 원활한 추진을 넘어서 이 대구라는 도시의 앞으로의 성장 동력이 될 이 K2 이전터의 어떤 원활한 개발을 위해서도 이 특별법이 반드시 통과돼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김 기자 설명대로 공항이 떠난 뒤 남는 터, 여기에 대한 개발 논의도 보다 본격화되겠네요.
네. 네, 일단 대구시는 24시간 잠들지 않는 두바이 이걸 슬로건으로 내걸고 후적지 개발에 나설 계획인데요.
음.
이 국제 규모의 관광, 상업시설을 설치하고 첨단 산업단지 등으로 조성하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후적지 개발 사업 대행자 선정을 2024년까지 끝마치고 이 개발 계획과 실시 계획을 2029년까지 추진 계획을 세우고 나면 공항이 이전하고 나서야 후적지 개발을 시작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통합신공항의 건설 속도가 2030년 계획한 대로 진행이 돼야지만 후적지 개발 역시 이 계획대로 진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참 여러 어려움 끝에 이제서야 여기까지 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정치권이 힘을 모아서 2030년 개항 꼭 이뤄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민 천영길 기자, 매일신문 김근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침의 광장 월요일 순서 듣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이 8시 49분 지났습니다. 인생 전환기에 있는 지역 청년들이 보다 나은 삶을 준비할 수 있도록 청년의 다양한 경험과 정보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청년 리포트. 오늘은 대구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추현호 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전해주실 내용은 뭔가요?
네, 모바일 시대라고 합니다. 밤사이 주문하면 다음날 새벽에 문 앞에 신선 배송이 있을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모바일이 이제 생활 필수 수단이 되었는데요.
네.
사실 이제는 이렇게 배달해서 먹는 음식뿐만 아니라 신선 식품까지도 전혀 낯설지가 않죠. 그런데 소비를 하는 방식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나고 사람과 함께 친해지는 방식에도 큰 변화가 있다면 그 변화는 어떤 느낌일까요? 그 변화에 대한 적응이 누구보다 빠르고 또 변화를 선도하는 우리 2030 청년들, 요즘 모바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또 교제하는 모바일 dating 문화가 트렌드인데요. 청년들의 모바일 dating에 대한 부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자, 모바일 dating. 저한테 정말 낯선 용어인데요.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말 그대로 모바일 앱을 통해서 서로 만남을 하는 건데요. 만나는 목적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단순히 친목 도모를 위해서 만나는 모임도 있고 어떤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만나기도 합니다. 그 독서 모임이나 영어 회화 또는 영화 보기 같은 취미 기반의 만남이 이뤄질 때 예전의 동아리방이 모바일 플랫폼으로 이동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 국내에도 코로나 이전에도 물론 이런 모바일 만남, 모바일 dating, 커뮤니티 서비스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 한 신문 보도에 따르면 150만 명 정도가 이런 이 앱을 이용했다고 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다시 조사를 해보니까 그 지수가 70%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네.
즉 많은 사람들이 대면 만남이 이제 자제가 되다 보니까 또 모바일에서 사람을 만나고 교제하는 일들이 많아지게 된 거죠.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관계에 속하고 싶은 인간의 욕구가 해소되는 방식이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옮겨가고 있다.
음.
이렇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청년들의 온라인 모바일 dating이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주로 어떤 식으로 이용을 하게 되나요?
네, 모바일 dating 앱의 경우에는 주로 앱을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모바일 플랫폼 상에 무료로 회원이 가입이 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네.
첫 회원 가입 때는 부담이 없게 하려고 대체로 무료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특정 상대방에게 대화를 걸고 싶어지면 그 대화를 걸 때 포인트라던가 어떤 코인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이제 결제 시스템이 만들어둔 경우죠. 즉 원하는 상대방을 찾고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반면 소모임 그룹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소모임을 검색하고 참여하는 전 과정이 무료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럼 이런 그 모바일 앱을 통해서 만남들이 실제 현실에서도 만남으로 이어지나요? 어떻게 됩니까?
네, 맞습니다. 최근 코로나 상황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다수의 청년들이 이제 이 모바일 앱을 통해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소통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현장에서 목격하게 됩니다. 최근 상담소에서 상담한 한 30대 초반 청년의 경우에는 이 숫기가 없고 내성적이어서 친구 사귀기가 힘들었는데 오히려 이런 모바일 앱에 결제를 하고 코인을 충전해서 동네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메신저 시스템을 사용해 봐왔다고 하는데요.
음.
실제로 그렇게 해서 친구들을 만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우선 채팅이나 이런 모바일 메시지로 서로에 대해서 충분히 소통을 하고 친해지고 난 다음에 대면에서 만남을 하게 되니까 만났을 때 더 잘 알게 된 상태로 만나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모바일 dating 앱이 긍정적인 만남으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자칫 부주의하면 큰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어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음. 네. 그럼 어떤 피해 사례들이 있을까요?
네, 사실 친밀한 관계와 만남을 원하는 게 사람의 마음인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손쉽게 어플을 통해서 이루어지면서 만남이 쉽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고민해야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누군가와 소통을 하고 만날 경우에는 그 사람에 대한 신원이나 신뢰 부분에 대해서 검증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게 됩니다.
그렇겠죠. 예.
실제로 모바일 앱에서 어떤 사람을 알게 되고 대면에서 만났는데 금전적으로 어떤 사기를 당하거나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사회 경험이 적은 그 젊은 층, 어린 연령층에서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또 피해를 쉽게 당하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모바일 dating 앱을 사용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고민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청년들이 또 어떤 사회 경험이 부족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무조건 사람을 많이 만나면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모바일 dating 앱을 사용을 할 때는 본인의 목적을 먼저 명확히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단순한 친구를 만나기 위함인지 아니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사람을 만나기 위함인지 아니면 어떤 교제를 위해서 만나기 위함인지 그런 명확한 목적의식이 없으면 자칫 상대방에게 혼란스러움을 주게 되기도 하고 또 오해와 불미스러운 일에 휘말리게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온라인 모바일 dating 앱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만날 때는 먼저 목적의식을 분명히 하고 모바일과 온라인 기반의 서비스를 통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남에 있어서는 늘 신원 같은 부분들도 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신원 확인은 할 수 없는 거죠?
사실 뭐 너 이력서를 보여달라 또 뭐 <laughs> 신분증 보여달라 이렇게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네.
특히 또 학력 그런 위조라던가 또 자신의 했던 일들을 부풀려서 과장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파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예. 네. 자, 끝으로 우리 청년들에게 모바일 dating에 대해서 좀 조언하실 내용이 있다면요?
내 사람과 사람의 만남이 참 진중하고 소중한 것인데 요즘 이런 부분들이 너무 쉽게 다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쉽게 만나고 또 쉽게 헤어지기도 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의 옳고 그름의 차원을 떠나서 사람과 사람의 만남에 있어서는 진정성과 정직함이 참 중요한 기본 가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비록 만남의 수단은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동하고 옮겨가고 있는 현실이지만 어디서 어떤 채널을 통해서 사람을 만나든 간에 서로에게 힘이 되고 시너지가 샘솟는 만남은 진정성과 정직성이 기반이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우리 청년들이 좋은 사람들을 다양한 곳에서 많이 만나고 또 성장하고 또 꿈을 이뤄가는 건강한 교류의 기회가 많아졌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네. 대구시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추현호 위원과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젯밤에 시원하게 주무셨죠. 하지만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가끔 구름 많고 무덥겠습니다. 낮 기온이 28도에서 33도로 예상되고요. 경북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폭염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네, 8월 22일 월요일에 전해드린 아침의 광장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